안녕하세요. 저는 6년 전 이민법인 대양을 통해 영주권을 받은 세 자녀의 엄마 박승현입니다. 제가 이민을 생각하게 된 계기는 어린 시절 서울에서 유학을 했던 저는 글로벌 시대의 제 아이들에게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다는 욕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양과의 만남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다른 업체와는 다르게 정직하고 진솔한 상담에 일단 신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양은 개인 담당자를 지정해줘서 워킹맘인 저에게 준비사항과 진행사항을 수시로 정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필요서류를 미리미리 알려주시고 중간중간 확인 작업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민 서류 준비 당시 대양 대표님이 이민 준비 과정은 한 번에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이민은 한국에선 아주 사소하고 익숙한 과정조차 새로워지고 낯설음의 연속인 만큼 확실한 의지를 가지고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 캐나다 토론토 공항에 내렸을 때 막막했던 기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엄마 뒤만 졸졸 따라다니던 아이들이 어느덧 성장해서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좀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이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이민의 꿈이 대양법인을 통해 실행될 수 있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